주시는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음. 하나님께서 오늘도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에, 에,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하나님 백성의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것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공급자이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과 대화하면 우리에게 온갖 좋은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그, 그, 에, 기도하는 사람은 죄를 거룩하게 하는, 에, 죄를 그치게 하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께 부어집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가 생길 수 있죠. 어, 죄가 사람을 유혹하면 기도를 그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범죄하면 기도를 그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와 거룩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도해야 거룩하게 되어집니다. 기도해야 거룩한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억해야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매튜 헨리라는 장로교 목사님은 기도가 아침에 열쇠가 되고 저녁에 자물쇠가 되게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도가, 기도로 아침을 열어야 된다는 것이죠. 기도로 하루를 여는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저녁에 자물쇠가 되도록 하루를 나를 보호하는 기도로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동행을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또 잠자기 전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삶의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말씀드렸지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영혼의 호흡, 우리의 영혼이 비로소 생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매일매일 공급받는 삶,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혼의 대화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니까 하나님께 말씀을 아뢰고, 기도는 내가 부르짖는 기도가 꼭 필요하지만 또한 듣는 기도도 필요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허드슨 테일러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When we work, we work. 우리가 일할 때는 우리가 일할 뿐이다. 그러나 when we pray, 우리가 기도하면 God works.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들이 일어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모임 수준의 교회를 벗어나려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맛보는 귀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우리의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의 삶을 살려면 기도가 필수적인 것이죠. 하나님, 우리, 우리가 일하면 이 땅의 것으로 우리를 채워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 하늘의 보물창고를 여시고 온갖 좋은 것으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좋은 공급자, 아, 좋은 아버지는 좋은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니까 좋은 공급자로 여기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음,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게 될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구해야 하는 것이죠. 구해야, 구하지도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그 기도의 제목을 기도의 제목을 구하시는, 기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ask, 도와주십시오, 이루어 주십시오, 응답하여 주십시오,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하기 위해서 먼저 작업이 일어나야 돼. 그게 뭐냐면 기도할 제목을 찾아야 합니다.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나서도 찾아야 됩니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는지 찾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삶을 살아갈 때에 분기점이 있어요. 마디가 맺혀집니다. 마디와 분기점이 있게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해를 시작할 때 우리의 기도 제목을 다시 한번 써내려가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기도의 제목이 뭔지 찾아야 되니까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기도의 제목을 기록해 놓고, 그리고 기도의 삶을 살다가 또 결산을 해야 되는 거죠. 연말이 되, 연말 때에 되면 기도의 응답이 뭐가 이루어졌는지 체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또 어떤 좋은 계획이 있으면 그 계획 앞에 기도의 제목을 체크해 보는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영적인 훈련을 몇 주 동안 받게 되는데, 아, 주님, 이 영적인 훈련 가운데 내가 하나님 이런 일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주기를, 이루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고 써내려가고, 그리고 훈련이 마쳤을 때쯤에 이 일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이루어졌는가 찾아야 하는 것이죠. 기도의 삶 가운데 꼭 필요한 것이 구하는 삶, 삶과 더불어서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찾는 삶입니다. 리서치의 삶이, 리서치의 삶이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제목들을 찾아내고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찾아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비전만큼 꿈꾸고 기도만큼 이룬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비전만큼 우리는 꿈을 꾸게 되어 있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열려있는 것, 막 대로처럼 열려있는 것은 별로 없어요. 빵빵 열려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럴 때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을 두드려야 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 막혀있는 것, 우리 삶에 열려야만 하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더 나은 삶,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더 아름다운 존재로 주님 앞에 서나가려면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내 삶 가운데 닫혀있는 문제와 상황과 사람이 있다면 그것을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도록 노크하는, 그 누군가가 와서 그 문을 열어줄 때까지, 그 누군가가 누군가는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시기까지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 믿어야 될 것이 있어요. 믿어야 될 것이 우리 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죠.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겠냐, 어디 있겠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시니까 그 좋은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내가 기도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누구보다도, 아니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믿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리고 내 기도의 제목보다 더 풍성하게 응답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앞에 두었을 때 출애굽이 마치 어떻게 시작하는 것과 같은 그런 뉘앙스를 하나님께서 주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출애굽기를 시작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모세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고난을 준 것은 기도하게 하기 위함이잖아요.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는 것 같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기도 없이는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했을 때 고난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그 기도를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주시고 홍해를 갈라주시고 광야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동행하시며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그리고 반석이 깨어지고 어, 놀라운 갖가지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보, 보여주신단 말이죠. 여러분, 기도한 것 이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도한 것, 이 너무나 생, 생애가 삶이 퍽퍽하고 힘들고 괴롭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위대한 구원의 역사, 인류에 남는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 기도의 제목 이상으로 일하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신실하시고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근데 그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단이 우리의 삶에 덫을 놓고 유혹하고 죄 가운데 빠져 무너뜨리려고 하고 이미 묶어놓은 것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 삶 가운데 열려지지 않도록 묶어놓은 것이 너무나 많아요. 그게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원하는 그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사단의 계획이 거기에 있거든요. 사단의 계획이 거기에 있고 그 사단의 계획을 누가 누가 이렇게 같이 예, 예, 이 부추기면서 그걸 더 어, 견고하게 합니까? 견고하게 합니까? 이 세상 풍조가 그것을 견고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가 거기에서 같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내 옛 자아가 함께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는 견고한 진이 너무 많아요. 견고한 진을 군사적인 용어로 다시 얘기하면 그건 요새라는 단어인 거죠. 요새. 사단의 요새가 우리의 인생에 이 자리 잡고 있고, 또 사단의 새로운 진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요새를 구축하기 위해서 사단이 얼마나 많은 기회를 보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사단의 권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일들을 거기만 나 자신의 삶에만 이루어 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 관계 가운데 그런 일들을 만들어 놓고 거대한 요새로 우리가 원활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 그런 일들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대해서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바, 예, 이 하나님을 향해서 소송 사건을 일으키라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사단이 만들어 놓은 장난, 장난들에 대해서 우리가 소송, 거룩한 소송 사건, 이, 이 세상의 소송 사건은 돈이 너무나 많이 들어요. 너무나, 돈이 너무나 많이 들지만 우리가 일으키는 소송 사건은 아무 돈이 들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줄 재판장 그분 앞에 가서 구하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구하는 것이에요. 사단을 그, 이 범죄자로 놓고 사단을 고소하는 것이죠. 이 문제를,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대해서 조목조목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 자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여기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뭐 이건 또 한 측면으로 말하면 이건 소송 사건이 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반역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는 건가요? 사단의 나라에 대해서, 사단의 나라에 대해서. 사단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단 말이죠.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관계에, 교회에, 세상의 곳곳에 사단이 또아리 틀고 자신의 나라를 건설해 놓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나라가 무너지도록, 사단의 나라가 임하도록, 이 자리 가운데 오시도록, 그래서 그 이 사단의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고 깨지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룩한 반역자가 되라고, 사단의 나라에 대해서 거룩한 반역자가 되라고. 다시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 나라의 건설자가 되는 길이 기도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하나님 나라 운동가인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몇 주 전에 설교했던 말씀 가운데 요, 어, 이 딱 이 타입에 맞는 사람이 무엇입니까?
우리 파수꾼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하나님이 주무시지 못하도록 쉬지 않고 항상 부르짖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쉬지 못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할 수 없는 존재죠. 왜? 우리는 이십사 시간 깨어있을 수 없는 존재니까 함께 기도의 동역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함께 모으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신다고요? 예루살렘을 세워 이 세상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 일어나게 되겠다. 아, 교회가 예루살렘을 세운다. 교회가 세워지는, 교회가 영적 각성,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영적으로 각성하고 부흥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교회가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사단의 나라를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게 되는 그런 선교의 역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 처음에 제가 기도한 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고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doing이 강조되는 거예요. 행동이 강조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행동보다 더 중요한 게 being이잖아요. 어떤 존재가 되는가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거든요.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느냐? 우리는 기도의 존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이 땅 가운데 생존할 수 없는 사람. 그래서 기도가 우리의 호흡이 되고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하는 기도의 대화자, 하나님과 항상 대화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downloading하고 펼쳐가게 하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시 얘기해서 이 사회를 유지하고 확장해가고 부흥하고 성장하게 만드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의 사람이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사람을 소돔과 고모라 가운데서도 어느 열 사람 이상만 찾으면, 아니 한 사람이라도 있었다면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았을 것인데, 멸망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룩한 사람이 너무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멸망의 손길을 그 도성 위에 펼치고 거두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가 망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없으면 가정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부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메말라 죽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만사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실 통로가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가 기도의 사람으로 가득 차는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한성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기도의 교회가, 기도의 집이 만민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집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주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너무도 합당하신 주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인하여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악한 인간도 아들에게는 좋은 것을 준다고, 그러니 선한 하늘의 완벽한 아버지께서 우리 삶에 좋고 좋은 것으로 복에 넘치도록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하고, 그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마다 응답을 받고 찾는 이가 찾고 그리고 두드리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신다고, 반드시 기도응답의 그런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귀신이 떠나가고 악한 권세가 무너지고 얼씬도 하지 않고 하나님 질병이 치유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가정과 공동체 가운데 회복되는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